긴 세로로, 세로로 잘랐고요. 그 다음에 밥 대신 치즈. 살찌는데 밥 조금 넣는 게 안 날까 싶다가도 어쨌든 치즈. 깻잎.
단무지. 아까 오이랑 당근 썰은 거. 저도 그냥 영상 보다가 아, 저렇게 해 먹어야 되겠다 생각해서 따라해보는 거예요. 모든 정보는 영상에 다 있고 실행에 옮기면 되는 거잖아요. 먹어봅시다. 여기다가 물을 묻히면 좋은데 물 없으니까. 아마 수분이 나와서 붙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이렇게 그래도 큼직하게. 밥보다는 낫다, 밥보다는 낫다 그런 마음으로. 다시 치즈. 원래 치즈는, 치즈랑 아몬드는 와인 마실 때 기분 안주잖아요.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넣고 깻잎 넣고. 아까 오이랑 당근 볶을 때 소금, 소금을 다 익-, 익은 다음에 다 볶은 다음에 넣었거든요. 소금하고 깨소금. 들기름으로 볶았고, 사실은 깨소금보다는 들깨가루 넣으면 좋겠다 했는데 들깨가루 먹다가 목멜까 봐서 이 정도? 이렇게. 여기다 물을 묻히면 좋은데 아쉬운 대로 이렇게 뽀를 좀 주워 먹고, 또 무알콜 맥주도 저는 안주빨이잖아요 거의. 요즘에도 할까요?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단무지 올리고, 뭐 밥을 먹더라도, 밥을 먹더라도 덜 먹겠죠 아무래도. 이렇게 주워서 주워서. 집에 채칼이 없어요. 이럴 줄 알았으면 채칼 같은 것도 주문해놓고 살걸. 아, 이렇게 하는 게 접착이 있어서 더 나을 것 같기도 하네요. 이렇게 보니까 비주얼 괜찮죠? 음, 또, 음.
치즈. 치즈는 한 요쯤에 넣고 깻잎 한 요쪽에, 그다음에 단무지 넣고, 또 이제 뭐 뼈 마디마디도 아프기도 하고 진짜 진짜 뻐그덕거려요. 그래서 음, 당장 실행에 옮길 수 있는 것부터, 뭐 운동이 기본이겠지만 일단 멈출 수 없는 식단이 문제니까 이렇게 눌러놓고 수분기 오게 눌러놓고 또 치즈만 먹어도 배가 부르겠는데요. 아직 오늘 아침 안 먹은 상태라서 아점 먹고 이따 빠른 저녁? 그때쯤 해서 남은 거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밥은 안 먹는데 가래떡을 먹으니 얼마나 웃겨요. 아휴, 네. 그리고 또 오이랑, 저는 오이는 볶아서 해본 적은 없거든요. 생오이를 넣어서 먹어봤지. 그래서 사실 이건 어떤 맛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음. 그리고 말아봅시다. 제가 사실 김밥을 워낙 좋아하는 사람이긴 한데 이게 밥을 많이 먹으면 소화가 안 되니까. 이러다가 뭐 치즈만 먹어도 천 칼로리 되겠는데요. <laughs> 음, 이렇게 하면서 점차 줄여 나가야죠. 이렇게 놓고 깻잎은 초반에 음, 단무지 넣고. 오늘도 맥주 엄청 많이 마시겠네요. 이렇게 해서 밥 대신 치즈라서 어마어마하긴 한데 아, 이렇게 하니까 괜찮네요. 이렇게 해서. 음. 아, 김을 제가 많이 준비했나 봐요. 와, 치즈도 한 체다 치즈 한 번에 일곱 장 드신 분 계세요? 야, 이럴 거면 그냥 밥을 먹어, 밥을 먹어 이럴 수도 있는데 한번 해보고요. 밥도 줄여가면서 이렇게 했더니 좀 나은가? 아니면 이거 너무 오반가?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절, 절충해 나가는 거죠. 음. 칼질을 안에다가 하려니까 와, 채칼 쓰다가 채칼 다 이렇게 썰어서 맨손에 칼을 하려니까 칼질이 잘 안 돼요. 길게 길게 쓸면 더 좋은데 일단 안 되니까 마지막 라스트. 벌써 다 먹었어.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나왔어. 뚝딱. 어, 나쁘지 않죠? 한번 썰어 볼게요. 아, 기름질. 아, 기름질 할 거 생각은 못 해봤는데. 놓고 칼을 가져와서 제가 한식 조리사 기능사 시험 딸 때 이 칼 많이 돈 받았어요. 이 칼 thank you. 이걸 어떻게 썰어 먹어볼까요? 일자? 아니면 이렇게? 대각선 썰면 모양도 이쁘게 나올 것 같긴 한데 단면을 보여드릴게요. 헉! 오! 겁나 예뻐. 오, 괜찮은데요? 어때요? 나쁘지 않죠? 음, 오, 너무 좋은데? 김 한 장 남은 건 데코. 오, 야, 이, 도전을 해봐야 되네. 제가 입이 크니까 한 입에 쏙 들어갈 거예요. 오, 어, 나름 괜찮죠, 비주얼. 어, 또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해보면 어, 완전 큰데? 마지막에 만 게 또 깔끔하네요, 더. 보세요, 깔끔하죠? 야, 진짜 뭐랄까 요리를 다양하게 하시는 분들은 이것저것 많이 해보시겠어요. 이렇게 놓고 보세요, 데코한 거 어떤가? 헉, 너무 괜찮죠? 어, 자뻑이 심한가? 빠방? 음, 맛이 어떠냐? 일단 술.
음, 맥주랑 마셔볼게요. 이건 저녁 거.